박좌좌 줄줄줄 용단폭격 때와 각질 초토화 소소소소 소두두두두 때 폭탄의 진수 일명 바나나 필링 2016년 피테로마 때 박살 차원이 다른 때의 양! 확실히 다른 피부 효과 최초 공개 개그먼이경의 김보아가 피테로마 때 박살로 때를 벗기는 모습을 전격 공개하겠습니다. <놀람> 군데면 줄줄줄 후두둑이네 어머 이게 다 뭐야 어머어머 이거좀봐 어머 이건 달라 어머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이거 풀리지도 않고 어떻게 이렇게 어머 쫙쫙 우와. 와 끝내준다 이거 전무후무한 떼풍의 각질 제거 효과 단한 번만 사용해도 그 효과에 감탄하는 제품 구성 가격도 박살 피테르마 떼박살 사상 최위의 최다 구성 최저가 총 25종에 29,800원 만 원만 더하면 원 플러스 원총 50종에 39,800원 나이가 들면서 등이며 몸 여기저기가 가렵고 날씨가 조금만 건조해져도 허옇게 일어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때를 미는데 힘들죠? 시간들죠? 무엇보다 이태리 타올 이렇게 밀다 보면 피부 자극이. 쉽게 때와 각질을 벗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칙칙칙 뿌리는 거? 아닙니다. 손목 아프고 힘들게 뿌리지 마세요. 그리고요, 칙칙 뿌리면 몸이 얼마나 깜짝 놀랍니까? 이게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달리 바나나 필링이 아닙니다. 줄줄줄 쫙쫙쫙. 바나나 껍질 벗기는 것보다 더 쉽게 때와 각질을 벗길 수가 있습니다. 저는요 집에서요 신문지 하나 딱 깔아놓고 TV 보면서 발 뒤꿈치 각질도 없애고 팔 떼도 없애고 얼굴 각질도 없애고 아우 너무 편리해요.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이 열광한다고 하는데요 부모님께 꼭 선물해 보세요. 근질근질 버석버석했던 팔과 몸 살살 손으로 문지르기만 하면 후두두두 반짝반짝 생탱하게 모금을꽉 막았던 피지는 물론 숨어있던 때까지 싹 잡아내서 세면대에 우수수수 떨어지는 때, 때! 깔끔 피부로 대편신 걸핏하면 일어나고 오돌도돌 종아리도 쫙쫙 후두두둑 윤기 도는 매끈 피부로 변신 허옇게 거칠거칠 팍팍 문질러야 했던 지긋지긋한 각질이 쭉쭉 통쾌하게 벗기고 나면 보들보들 매끈하게 피테로마 때 박살만 있으면 술술술 피부 자극 없이 시원하게 밀수 있어요 아 시원하게 벗겨내죠 아프지 않죠 피부 예민하신 분들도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고 피테로마 때 박살 강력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풀리고 밀고 문지르고 더 이상 힘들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살살 손으로 살살 문지르기만 하십시오 살살 문지르기만 하면 마치 이트리 타올로 시원하게 민 것처럼 살살 문지르기만 하면 마치 돌로 빡빡 문지른 것처럼 살살 문지르기만 하면 마치 전문 스신사가 위 밀어준 것처럼 비밀은 고농축 그리고 성분 주조사의 손이 이상하게 주름이 생기지 않고 곱다란 이유에서 시작된 바로 그 명품 효소 성분을 팔팔팔 붓고 여기에 특허 성분 및 천연 식물 성분까지 진하디 진한 고밀도 고농축으로 옳쳐 피부 속 노폐물과 화장까지 말끔하게 눈 따로 입술 따로 선크림 따로 바탕 화장 따로 이제 한 번에 해결하세요 살살 문지르기만 하면 그 어떤 화장도 싹 피지, 각질, 노폐물까지 싹! 매직도 순식간에 때와 함께! 가짜 때? 진짜 때가 맞냐고요? 빨간 오염물은 빨간 때로! 파란 오염물은 파란 때로! 검은 오염물은 새까만 때로! 오염물만 쏙쏙 골라서 쫙쫙 줄줄줄! 구성 가격도 박살! 피테르마 떼 박살 사상 최유의 최다 구성 최저가 바디용이 하나 둘셋세개베이스용이 하나 둘두개 여기에 휴대용 파우치가 열 개에 열개더 10개 스무 개총 25종의 어마어마한 구성이 2만 9천 팔백원 2만 9천 팔백원만 원만 더하면 원 플러스 원 25종에 25종이 더총 50종이 39,800원 39,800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박살 하나 더러운 때와 각질 박살 시원하고 통쾌한 바나나 필링 가렵고 지저분한 각질과 때 순식간에 싹 바나나 껍질 벗기듯이 싹 흘러던 벗겨내면요 정말 시원해요 아시잖아요 고농축 계리 피부에 밀착 산산이 분해 숨은 때, 캐케묵은 때까지 쫙 끌고 나와 상상초월 개운함 산산이 분해시켜 박살 쫙쫙쫙 줄줄줄 살살 문지르기만 하면 마치 이태리 타올로 시원하게 민 것처럼 살살 문지르기만 하면 마치 돌로 박박 문지른 것처럼 살살 문지르기만 하면 마치 전문 수신사가 밀어준 것처럼 박살 돌. 번거롭고 힘든 때미이 박살. 쉽고 빠르게. 아직도 퉁퉁 불리세요 기운 빠지게 불릴 필요 없이 힘들게 빡빡 밀 필요 없이 살살 문질러주면 단몇분 만에 싹. 정말 쉽고 빠릅니다. 손만대도 줄줄 쫙쫙쫙. 두두두두. 마술처럼 밀려 나오는 때. 용기가 반짝반짝. 매끈매끈 뽀얀 속살. 놀라운 피부 변화. 기운이 없어 목욕이 버거운 나이 드신 분들. 때미는 거 싫어하는 어린 아이들도. 쉽고 즐겁게. 박살 세. 거친 피부 박살. 촉촉하고 매끈한 피부. 이태리 타월로 벌겋게 밀지 않아도. 거친 스크럽으로 피부를 자극하지 않아도. 자극 없이 부드럽게. 피테로마니까 피부가 얼마나 더 좋아지겠어요. 그쵸 보십시오 마스카라, 립스틱, 파운데이션도 싹. 상이 없으니까 어린아이나 피부가 예민한 분들도 맘놓고 근질근질 버석버석했던 팔과 몸 살살 손으로 문지르기만 하면 후두두두 반짝반짝 탱탱하게 걸핏하면 일어나고 오돌도돌 종아리도 쫙. 쫙! 후들후들 윤기 도는 매끈 피부로 변신 허옇게 거칠거칠 팍팍 문질러야 했던 지긋지긋한 각질이 쭉쭉 통쾌하게 벗기고 나면 보들보들 매끈하게 구성 가격도 박살 피테로마때 박살 사상 최위의 최다 구성 최적 이용이 하나 둘셋세개 페이스 용이 하나 둘두개 여기에 휴대용 파우치가 열 개에 열개더 10개 소개 총 이십오 종의 어마어마한 구성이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만 원만 더 하면 원 플러스 원 이십오 종에 이십오 종이 더총 오십 종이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